오늘은 특별히 이제 인간에 대한 성경의 진단, 어떻게 인간을 성경은 진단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원인 모르는 병으로 시름시름 앓는다면 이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병원에 가서 검사를 통해서 어떤 질병이 그에게 있는지 정확히 진단하고 그에 맞게 치료를 받는 것일 겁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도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상태인지 정확히 우리의 상태를 진단하는 것이 가장 필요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 인간을 죄인이라고 그렇게 진단합니다. 죄의 기원, 죄의 시작은 이제 창세기 3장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 두시면서 금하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가지만 금하셨습니다. 그 외 모든 것이 아담과 하와에게 허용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은 아담과 하와에게 지키기 어려운 그런 명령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100가지 가운데에서 99가지를 우리에게 지키려 한다면 우리에게 그것은 큰 부담이 되지만 100가지 가운데서 한 가지만을 지키려고 하는 것은 사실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는 이 한 가지 때문에 넘어졌습니다. 사단은 이 한 가지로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렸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어떻게 유혹했는지 우리 창세기 3장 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동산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방금 읽었던 3장 1절 보시면 누가 하와에게 하나님이 동산 가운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더냐고 묻죠? 뱀이죠. 그래서 우리는 창세기 3장 1절을 읽을 때 뱀을 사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정확히 말하면 뱀은 사단은 아니에요. 사단이 뱀을 통해서 역사한 것입니다. 사단이 뱀을 이용한 것은 우리가 3장 1절 앞부분에 보시면 뱀이 들짐승 가운데서 가장 간교한 자였기 때문에 사단이 뱀을 이용한 거예요.
여러분, 무서운 것은 사단은 누굴 이용할지 정확히 안다는 것입니다. 모든 들짐승 가운데서 뱀이 가장 간교한 것을 사단이 알고 사단이 그 뱀을 이용하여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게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12제자 가운데 사단이 가룟 유다를 이용한 것은 가룟 유다가 12제자 가운데서 가장 욕심이 많은 자였기 때문에 사단이 가룟 유다를 이용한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0장에 보시면 한 여인이 300데나리를 하는 아주 값비싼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머리로 씻죠. 그러자 가룟 유다가 이것을 보고 뭐라고 말하냐면 300데나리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지 않느냐고 화를 냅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성경에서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유다를 향해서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가 가난한 자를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 라고 정확히 표현하고 있어요. 바로 사단은 가룟 유다가 가지고 있는 그 돈에 대한 욕심, 그것을 알고 가룟 유다를 교묘하게 이용해서 가룟 유다로 하여금 예수님을 배반하게 만들고 팔아 넘기게 만드는 것이죠. 사단은 이처럼 우리가 빈틈을 보이며 언제든지 우리를 공격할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사단입니다. 누구보다도 우리 아킬레스건을 가장 잘 아는 것이 사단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를 향해서 항상 깨어있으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가 창세기 3장 1절 또 읽으면 또 하나 의문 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넘어지게 하죠. 그렇다면 사단은 과연 누가 만들었는가? 그리고 왜 하나님은 악한 사단을 만들어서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넘어지게 만들었는가? 여러분, 이런 의문이 들 수가 있죠. 만약 하나님이 악한 사단을 만들었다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 되고 말죠? 선한 하나님이 아니라 나쁜 하나님이 되고 말죠. 여러분, 그렇다면 악한 사단을 하나님이 만들었을까요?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사단은 처음부터 악한 존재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이것은 하나님 인간을 만들 때 처음부터 우리 인간을 죄인으로 만들지 않은 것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었지만 죄가 들어옴으로 우리 인간들이 죄인이 된 것이죠. 이처럼 나중에 사단이 악한 존재로 변해버린 거죠. 여러분, 대부분의 학자들은 사단이 천사가 타락해서 하나님과 동등죄를 차지하려고 하나님과 다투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형벌을 받고 쫓겨난 것이 사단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사단은 성경에 보면 다양한 그런 이름들을 갖고 있습니다. 뭐 마귀라고도 하기도 하고 귀신의 왕이라도 하기도 하고 바알세불, 계명성, 용, 창세기 3장 1절은 뱀, 이런 다양한 이름들을 가지고 사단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기도 하고 또 믿는 자를 실족하여 넘어지게 만드는 일을 합니다. 여러분, 어쨌든 창세기 3장에 보시면 이런 사단이 뱀을 이용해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고 결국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먹고 말게 되어지죠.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라는 그 열매 하나를 먹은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명령을 어기는 불순종을 범한 것이죠. 여러분, 죄가 들어오니 인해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되어지고 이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단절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다는 것은 피조물인 우리 사람이 창조주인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그 모든 공급이 다 끊겨버렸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단절되어지고 분리됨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모든 공급이 끊어지게 되면 여러분, 찾아오는 게 뭐냐면 결핍입니다. 결핍. 여러분, 결핍은 사실은 하나님과의 단절에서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우리 사이에 있는 모든 결핍의 문제들, 그 원인은 죄에서 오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결핍의 끝은 뭘까요? 끝. 결핍의 끝은 죽음이죠. 그래서 성경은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모든 문제들 다 결핍에서 오는 문제들이죠. 여러분, 질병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간이 결핍되어지면 생기는 것이 질병입니다. 여러분, 경쟁. 여러분, 정말 한국 사회 경쟁 너무 치열하잖아요. 여러분, 왜 경쟁이 생기죠? 결핍 때문에 생기죠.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다면 경쟁할 이유가 하나도 없게 되어지죠. 여러분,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전쟁도 결핍 때문에 생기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느끼는 사회적인 불평등들, 갈등들, 살인, 강도, 그 모든 것들, 다 그 모든 것들이 다 결핍으로부터 생기는 것들이에요.
여러분, 이런 죄로 인해서 생기는 결핍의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우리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우리가 수고하고 애를 써도 인간 스스로는 죄로부터 온 이 결핍의 문제를 아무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한순간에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해서 아니면 남의 것을 빼앗음으로 인해서 내 결핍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만 그것은 영원하지 않아요. 일시적인 것에 불과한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예레미야서 2장 13절에 보면 정확히 그것을 우리에게 진단해 줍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예레미야서 2장 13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중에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여러분 보시면 하나님의 백성들 두 가지 악을 행했는데 하나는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렸다고 말씀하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들이 웅덩이를 가졌는데 어떤 웅덩이예요? 터진 웅덩이를 가졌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그들의 결핍 문제를 채울 수 없는 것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들이 터진 웅덩이를 가졌기 때문에 아무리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그 모든 수고가 다 헛것으로 돌아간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터진 웅덩이에 물 부어보세요. 부으면 부을수록 힘만 들고 지칠 뿐이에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상태라고 말씀하고 죄로 인해서 우리에게 찾아온 것이 바로 그 결핍의 문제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를 찾아오게 되어지냐면 아담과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 열매를 먹음으로 인해서 선과 악을 판단하는 판단의 주체가 되어집니다. 아니 목사님, 인간이 선과 악을 판단하는 주체가 되어지면 좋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죄를 가진 인간이 선과 악을 판단하는 판단의 주체가 되어지면 그 순간 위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있는 판단의 주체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었어요. 왜냐하면 선과 악을 판단하려면, 그리고 그 기준이 되려면 그 사람은 오류가 없어야 돼요. 완전해야 돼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오류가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선과 악의 기준이 될 수 있고 선과 악의 판단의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인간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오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실수가 있어요. 이런 인간이 선과 악의 기준이 되어지면 마치 고무줄처럼 선과 악의 기준이 내 기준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죠. 내가 좋으면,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 그것이 선이고, 내가 좋지 않고 내가 악하다고 생각하면 그것이 악이 되는 거예요. 너무나 주관적이죠. 그런데 이처럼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스스로 선과 악을 판단하는 주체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필요 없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리에 아담과 하와가 앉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하면 이 땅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모든 죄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 땅의 죄들을 다 보시면 그 죄들은 어디서 오느냐면 하나는 결핍의 문제에서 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신이 선과 악의 판단의 주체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리에 안 돼서 죄가 비롯되어져요. 여러분, 욕심, 시기, 질투, 분쟁, 교만, 살인, 강도, 전쟁, 이 모든 것들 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악의 그 모든 목록들 여러분 다 보세요. 이 모든 것이 다 여기에서 시작되어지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이런 죄들이 아담 한 사람부터 이 땅에 들어왔다고 얘기하죠. 한번 다 같이 한번 로마서 5장 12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한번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 아담을 통해서 죄가 이 땅에 들어왔다고 얘기해요. 사실 이 부분이 우리가 잘 이해를 안 갈 수 있는데 마치 이것은 뭔가 같냐면, 여러분 제가 나씨라는 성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나씨가 된 것은 저희 아버지의 성이 나씨이기 때문이고, 또 저희 아버지는 저희 아버지 아버지 계속 올라가죠 이렇게 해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제가 나씨라는 성을 갖게 된 겁니다. 여러분 마치 이처럼 아담이 지은 그 한 사람의 그 죄가 마치 유전처럼 우리 모든 인간에게 그대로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인간이 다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사람들에게 죄인이라고 얘기하면 어떻죠? 싫어합니다. 여러분 지나가는 사람에게 당신은 죄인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막 100이면 100 다 화를 낼 거예요. 죄라면 누구나 다 싫어합니다. 그러나 성경 분명하게 우리가 죄인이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 그리고 2장을 보시면 이 부분이 뭐냐면 1장 20절하고 2장 1절입니다. 거기에 동일하게 나오는 말이 핑계치 못한다는 말이에요.
1장 20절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에게 너희들이 죄인이라는 것을 핑계치 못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2장 1절에 가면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들도 너희들이 죄인인 것을 핑계치 못한다고 얘기해요. 다시 말하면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두 다가 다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먼저 1장 18절에서 32절을 보면 이방인들을 향해서 죄인인 것을 말씀하는데요. 여기서 이방인은 유대인을 제외한 모든 다른 사람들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도 이방인이죠. 여러분, 이방인을 향해서 이제 죄인이라고 하니까 이방인 입장에서는 어때요? 억울한 거예요. 왜 억울하냐면 이방인들은 유대인처럼 자신이 하나님 백성이 아니죠. 하나님이 자신을 택한 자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유대인처럼 율법을 받은 자도 아니고, 그리고 이방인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자기가 알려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아느냐 이거예요. 왜 우리가 죄인이라고 항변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내가 만든 모든 만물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하시다고 말씀하죠. 그리고 2장에 가면 하나님 이방인들 향해서 너희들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양심이라는 법을 주셨다. 그래서 양심을 통해서 너희들은 죄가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게 했다고 말씀해요. 그러니 핑계치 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시면 로마서 1장 후반절에 보시면 이방인의 죄들을 쭉 나열해요. 첫째는 이방인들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을 말씀하고, 두 번째로 음행을 하는 자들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1장 29절부터 31절에 가면 이제 하나하나 자세히 죄의 목록들을 얘기해요. 한번 우리 로마서 1장 29절부터 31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곧 불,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여기 보시면 죄의 목록들을 쭉 나열해놨는데 여러분, 수군수군하는 것도 죄라고 말씀해요. 그러면 자랑하는 것도 죄라고 말씀하고, 무정한 자, 정의 없는 것도 죄라고 말씀하고, 배약하는 자, 약속을 어기는 것도 죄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이 죄의 목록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다 여기에 해당하죠. 이렇게 이방인들이 죄인이라고 하나하나 낱낱이 지적하시고 나서 로마서 2장에 가면 유대인들을 향해서도 너희들도 핑계할 수 없다고 말씀해요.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자신들에게만 하나님께서 특별한 율법을 주셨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자부심이 유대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만을 구원하신다고 생각하고 나머지 이방인들은 나중에 종말의 때가 되어지면 그들을 지옥의 땔감으로 쓰려고 만들어 놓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자들이 유대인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고를 가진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바라볼 때 여러분 어떻게 보겠어요? 뭘로 이방인들이 보이겠어요? 당연히 다 죄인처럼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 앞에 1장 후반부에 보시면 죄를 쭉 나열할 때 유대인들이 그럼 그렇지, 너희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이지, 너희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음행을 행하고 각종 죄를 짓는 그런 자들이지 라고 그렇게 그들을 향해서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자 여러분 이렇게 유대인들이 판단하자 로마서 2장 1절에 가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사도 바울이 남을 판단하는 너희들도 다 똑같은 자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2장 21절 23절에 가면 유대인들이 어떤 자인들을 이제 하나하나 고발해요. 우리 한번 로마서 2장 21절 23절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잘 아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네 자신을 가르치지 않느냐? 남에게 도둑질 말라고 말하는 너희들이 도둑질하느냐? 남에게 간음하지 말라고 하는 너희들이 간음하지 않느냐? 남들이 우상을 섬긴다고 말하는 너희들이 신전 물건을 훔치지 않느냐? 너희들이 율법을 자랑하는데 너희들이 율법을 범하지 않느냐? 그래서 너희들이 도리 하나님을 욕되게 한다고 말씀해요. 여러분, 이처럼 로마서 1장과 2장에 보시면 이방인뿐만 아니라 유대인도 다 죄 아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단호하게 이 땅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어떤 사람이 평소에 이게 배가 좀 더부룩하고 이게 배가 좀 이렇게 통증이 있다면 이 통증이 있어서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니까 위암 4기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여러분, 위암 4기라는 진단을 받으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좋은 병원을 가서 유능한 의사를 통해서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만약에 위암 4기라는 판정을 받고도 여러분 그대로 놓아둔다면 여러분 생명까지도 위험하게 되어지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 인간이 지금 성경 뭐라고 말씀하냐면 죄인이라고 지금 진단하고 진단을 내립니다. 그렇다면 우리 죄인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의 죄를 해결할 분을 우리가 찾는 거예요. 여러분, 이를 위해서 내가 어디서 왔는지, 그리고 누가 나를 만들었는지 아는 게 필요해요. 여러분, 사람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라는 그런 시도를 계속 해왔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존재를 증명하는 그런 여러 가지 방법 가운데 여러분에게 단 두 가지를 소개하면 그 가운데 하나가 우주론적 증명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 땅에 그 모든 존재하는 것들은 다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원인. 마이크가 여기 있는 것은 분명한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인의 원인, 원인을 찾아가면 마지막에는 원인 없는 원인에 도달하는 거죠. 원인이 없는 최초의 그 원인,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우주론적인 그런 증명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도 한계를 갖고 있는데 그것은 그 최초의 원인, 원인은 원인, 그 최초의 원인을 어떻게 하나님이라고 단정할 수 있고 동일시할 수 있느냐는 그런 문제가 생기죠. 또 하나는 목적론적인 증명이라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여기 시계를 지금 차고 있는데 이 시계가 어느 날 갑자기 부품이, 여기 있는 부품이 하나씩 하나씩 생기더니 어느 날 갑자기 부품들이 쫙쫙쫙쫙 자동적으로 맞춰져서 이 시계가 생겼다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할, 그렇죠? 어느 날 우연히 이 시계가 생겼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죠? 이처럼 우리 인간도 어느 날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만든 자가 있다는 거예요. 마치 이 시계를 만든 사람이 있죠. 이 시계를 만든 사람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시계를 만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들 때에도 그냥 우연히 만든 것이 아니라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 인간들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1900년대 초에 이제 미국에서 포드 자동차, 처음 자동차가 이제 생길 때 일인데요. 그때 어떤 사람이 이제 포드 자동차를 하나를 구입해서 신나게 미시간 들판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신나게 달리는데 가다가 그만 자동차에 시동이 꺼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무리 시동이 꺼진 자동차를 고쳐보려고 애를 썼는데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포드 자동차를 몰고 가던 한 사람이 멈춰서더니 다가와서 시동이 꺼진 그 자동차 이리저리 보더니 손을 좀 보니까 바로 자동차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 하도 신기해서 이 사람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쉽게 시동이 꺼진 자동차에 시동을 걸 수 있었습니까? 그러자 그 사람이 대답하기를 저는 포드 자동차를 만든 헨리 포드입니다. 여러분, 자동차를 만든 사람이 자동차를 가장 잘 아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 인간을 만든 하나님이 나를 가장 잘 안다는 거예요. 나보다도 나를 가장 잘 아는 분이 나를 지으신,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지으신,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 나를 맡길 때, 그리고 내가 죄인 것을 고백하고 주께 나아갈 때, 그때 내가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회복되어지고 내가 새롭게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오늘 읽었던 로마서 2장 12절에 보시면 여러분 말씀하자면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는 자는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느니라. 이 땅의 모두는 다 죄인이고 죄로 인해서 망할 자이고 심판을 받을 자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으신 그 하나님께 내가 돌아갈 때 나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 자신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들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이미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할 만한 모든 걸 다 준비하셨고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의 죄인인 것을 우리가 깨닫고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 그리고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다 내어주신 그 주님께 내가 나아가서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고 고백할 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죄가 무엇인지 배웠는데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저희가 로마서 3장에 들어가면 우리의 죄 문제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셨는지 대해서 이제 다음 주에 저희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